안녕하세요 여러분. Pungdo TV 풍도가 오늘은 혼자 낚시를 왔습니다. 동생이 스케줄 관계로 함께 하질 못했고, 낚시는 항상 동생과 함께 다녔는데 저도 조금 망설였어요. 사실 혼자 와 있으면 낚시는 되게 지루하거든요. 고기가 잘 잡힐 때는 괜찮은데 잘 잡혀도 사실 혼자는 지루한 것 같아요. 부스럭 소리만 나도 자꾸 뒤를 돌아보게 되고, 그래서 늘 동생과 함께 다녔는데, 그리고 둘이 또 호흡도 잘 맞고, 저 혼자 캠핑과 낚시를 함께 즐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최대한 영상에 많이 담아 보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이곳 한번 둘러보고 쓰레기가 있으면 쓰레기도 좀 치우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 깜돌이 덕분에 제가 무사히 이곳으로 들어온 것 같아요. 깜돌이 안에 실은 짐입니다. 짐이 어마무시합니다. 물론 운전석에는 실을 수가 없겠죠. 트렁크도 한번 열어볼까요? 꽉 찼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. 쓰레기들이 좀 있습니다. 제가 50리터 쓰레기 봉투를 사왔는데 일단 그걸로 제가 또 가져온 음식물에서도 쓰레기가 나올 것이니까 그거 감안해서 일단 좀 주워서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커피를 이렇게 드시고 맛있게 드셨으면은 마무리도 잘 해주셔야죠. 이게 뭡니까 진짜.
제가 10분 정도 쓰레기를 주운 것 같은데, 이대로 계속 줍다가는 제가 가져온 쓰레기도 저기다 넣지 못할 것 같아요. 많아요, 쓰레기가. 참, 물론 여기가 계곡이다 보니까 물에 떠내려온 것도 있겠지만, 이 사실 커피믹스 이런 거 뭐 주운 게 제가 한 20개 정도 주웠는데, 이게 전부 여기 낚시 오셔서 이거 드신 거잖아요. 이게 참 우리 이런 거 보면은 우리 낚시인들이 조금은 좀 돌아보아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. 뭐 낚시인들이 전부 이렇게 했습니까? 소수의 몇 분 때문에 낚시꾼들이라고 참 안 좋은 소리를 들어야 되고, 그런데 어쨌든 현실이 안타깝습니다. 지금부터 짐을 옮기고 사이트도 구축하고 또 대편성도 해야 되고 좀 바쁩니다. 열심히 움직여 보겠습니다.
지금 7시가 돼가고 바람이 자질 않아요. 큰일 났네요, 이거. 바람이 자질 않아요. 던질 수가 없어요. 좀 더 기다려 봐야 되겠지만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아직 파라솔도 안 피고 있어요. 그래서 안 피는 게 아니라 못 피는 거죠. <laughs> 아, 바람이 자질 않아요. 지금 뭐 대를 던지지도 못할 정도로 바람이 세게 불고 있습니다. 이 조명 설치해 놓은 것도 흔들흔들 떨어질 것 같아요. 참 그냥 담담하네요. <laughs> 뭐 자연이 이런 거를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시간 내서 이렇게 멀리까지 왔는데 좀 아쉽네요. 지금 한참 시간상으로 피딩 타임인데 안타깝습니다. 막 파라솔 이렇게 흔들리는 거 보이시죠? 이거 제 머리에 막 달랑달랑 하네요. 그래도 저도 낚시꾼이니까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. 바람이 조금이라도 잦아들면은 한번 미끼를 달아서 던져보고요. 케미는 다 꺾어놨는데 아직 꽂지를 못하고 있어요. 던지질 못해요. <laughs> 어쨌든 상황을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. 이게 뭔가요?
동자개가 잡혔어요. 동자개가. 지렁이는 역시 아닌가 봅니다. 다시 미끼를 바꿔야 되겠습니다. 사실 이 녀석도 귀한 녀석은 귀한 녀석이 맞는데 붕어 낚시꾼한테는 그렇게 반가운 녀석은 아니죠. 떼서 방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람이 잠잠해져서 아침에 이렇게 지렁이를 달아서 한번 던져보고 있습니다.
이제 9시가 좀 넘었는데 어제 10분에 한 번씩 제가 체크를 해가면서 바람이 자기를 기다렸는데 잠깐 자는 것 같아서 얼른 내려와서 지렁이를 달았더니 동자개 한 마리로 끝이었습니다. 그 후로 바람이 너무 불어서 계속 낚시를 못했어요. 오늘 오전에 일어나 봤더니 뭐 이렇게 조금 잔잔하긴 한데 뭐 던질 정도는 되니까 제가 지금 올 지렁이를 달아서 던졌습니다. 뭐 잡힐지 안 잡힐지는 그거는 뭐 제 운이겠죠. 뭐 어떤 분들은 실력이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 안 잡히면 제가 운이 없고 실력이 없나 보죠. 어쨌든 좀 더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 정도면은 물색도 좋고 괜찮은데 원래 오전에 지렁이 넣으면은 좀 반응을 하는데 아니 뭐 까딱도 안 합니다. 참 무슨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. 아, 이제 바람이 또 불기 시작하는 조짐이 보입니다. 바람 불면은 이제 철수해야 됩니다.
어제 하루 종일 오전에 도착했는데 그때부터 바람 불어서 낚싯대 세팅도 겨우 했고 밤새도록 바람 불어서 입질 한 번 보고 동작에 잡은 거 <laughs> 그거밖에 없는데 슬슬 파도가 치기 시작합니다. 드디어 바람이 제대로 터졌습니다. 제대로. 아, 여러분, 바람이 엄청 불고 있습니다. 다시. 제가 생각하는 붕어 낚시는 그런 것 같아요. 짐을 정리해서 차에다가 싣고 올 때는 이 낚시에 대한 설레임을 안고 그렇게 출조를 하는 것 같아요. 그랬다가 뭐 몇 수 잡았든 못 잡았든지 돌아갈 때는 그 많은 그 낚시 하시는 분들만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아쉬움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낚시는 설레임을 안고 왔다가 아쉬움을 남기고 가는 게 낚시인 것 같아요. 잡았든 못 잡았든 그게 뭐 중요하겠어요. 잡으면 더 좋겠지만 제가 좋아하는 거를 할 수 있다는 자체가 그게 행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
스스로 만족을 못하면은 부자가 못 되듯이 어떤 취미생활이든지 그런 것 같아요. 적당한 선에서 만족할 줄 아는 게 그게 맞는 것 같아요. 바람이 너무 세게 부네요. 이제 아무래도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정말 야속한 봄바람만 불고 있네요. 바람이 아침에 잠깐 자서 지렁이를 달아서 이렇게 낚시를 해봤는데 다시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. 오늘 이제 여기서 철수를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대를 들지 못할 정도로 바람이 불어요. 낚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. 이제 슬슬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
제가 머물렀던 자리하고 텐트 쳤던 그 사이트하고 저쪽에 좌대 깔고 낚시를 했던 곳 깨끗하게 치웠습니다. 이제 쓰레기 봉투 이것만 들고 가면은 됩니다. 네, 어제 올라왔던 저 경사를 내려가자니 조금 걱정은 됩니다. 조심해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저 언덕을 무사히 잘 내려왔습니다. 저는 1박 2일 동안 낚시하고 캠핑을 했는데, 낚시는 설레임을 안고 와서 아쉬움을 남기고 가는 게 낚시인 것 같습니다. 붕어를 많이 잡았든 못 잡았든 제가 좋아하는 것을 하니까 그 자체가 힐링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저는 다시 이제 서울로 올라가서 제 일상으로 또 복귀를 해서 열심히 일을 해야 되겠죠.
다음번 영상에서는 붕어가 조금 잡혔으면 <laughs> 좋겠어요. 저도 뭐 낚시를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 붕어의 그 손맛이 참 좋거든요. 어쨌든 여기서 저는 인사를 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날 때까지 건강관리들 잘하세요. 저는 이만 여기서 올라가겠습니다.